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일 화요일입니다. 여기 이쪽 밭은 저의 방식으로 밭 만들기 작업을 해놨던 부분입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저쪽에 봄당근을 재배를 했었고, 연작을 피해서 재배하기 위해서 시금치를 심었던 자리에 비닐을 치고 거기에 구멍을 뚫어서 숨통을 좀 만들어 놔서 한 달 이상 그 밭 만들기 작업을 이제 진행한 부분입니다. 풀도 거의 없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난 장마 때 제가 여기를 디뎠을 때 푹 빠졌던 그런 자리인데요. 이 땅 속에 있는 거름 성분의 유실은 상당히 줄일 수가 있었죠. 만약 그때 이거를 덮어 놓지 않았다면 그 빗물이 이렇게 내려서 이 고랑을 통해서 물이 막 흘러갈 때 상당 부분의 영양분들도 유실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걸 막고서 지금 여기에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 당근을 심기 위해서 이 비닐 멀칭을 걷어내고 땅을 좀 일군 다음에 엊그제 그 쪽파 심을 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구멍난 비닐을 깔고 각 구멍에 당근 씨앗을 한 3개씩 정도 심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씨앗이 발화를 해서 성장을 했을 때 그 중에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솎아낼 거예요. 가멀칭한 비닐을 벗겨냈고요. 흙을 좀 부드럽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평탄화 작업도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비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군데군데 흙을 덮어서 모양을 좀 잡도록 할게요. 이 남은 비닐은 커터칼로 잘라내고, 이 정도면 이제 비닐 멀칭이 평평하게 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이 땅에 잘 접해 있도록 조치를 했고요. 이제 이 구멍에 티끌처럼 작은 당근 씨앗 3개씩을 또 정성을 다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큰 밭에서는 감히 상상하기도 힘든 그런 텃밭만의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당근 심는 방법은 비닐 멀칭 안 하는 방법을 이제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밭에 이제 이렇게 고를 좀 파고요. 거기다가 당근 씨앗을 이렇게 줄뿌림을 쭉 하죠. 그리고 나서 이 당근 씨앗이 싹이 트게 되면 거기서 솎아내서 최종적으로는 10cm, 15cm 이렇게 거리를 두어서 이제 키우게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해보니까 불편한 것이 물이 부족하면 이제 토양이 너무 말라 가지고 당근 생육에 이제 지장을 주고, 또 물이 너무 많으면 토사가 이렇게 쓸려 내려가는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이 비닐 멀칭한 이 각 구멍에 당근 씨앗을 한 서너 개씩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1cm 정도 덮어주는 식으로 하면 처음에 발아를 한 거에서 튼튼한 거 두 개 정도를 남겨놓고 키우다가 웬만큼 크면은 이제 그 나머지 하나까지도 이제 다시 솎아내서 최종적으로는 이 구멍 하나에 당근이 하나씩 성장할 수 있도록 저는 그런 방법을 써보니까 저한테는 참 적합한 것 같아요. 작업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고 보기에도 당근들이 딱 가로세로 줄을 서 있으면 예뻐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저만의 방법으로 당근을 키워보니까 그 방법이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저와 비슷한 여건이시면 저를 쫓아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각 구멍마다 이제 당근을 심도록 하겠고요. 어제 새로 산, 이거는 호주에서 키웠고 지난 5월 달에 포장을 했답니다. 작년 씨앗 유럽 육통 당근은 여기에 일부를 심고 나머지에 비바리 흑전을 심어서 각각의 특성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당근 씨앗을 서너 개씩 이렇게 각 구멍에 넣고요. 네, 이 작업은 수도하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1cm 정도 되겠죠? 손가락으로 뚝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얇게 한 흙을 한번 이렇게 이 구멍을 메꿔주는 식으로 처리를 하면 수월합니다. 이렇게 이제 세 줄 정도는 육춘 당근을 파종을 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비바리 흑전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200여 개 하려면 또 지난한 일이 누구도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방법으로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씨앗을 다 집어넣었고요. 고운 흙을 가지고 1cm 정도 덮이도록 여기에 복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멍이 살짝 안 보일 정도 이렇게 덮으면 5mm에서 1cm 정도가 될 겁니다.
여기 새들의 접근을 막는 방법을 쓰면 되겠습니다. 한랭사를 씌우든지 현수막을 가져다가 한 며칠 보호해주면 거기서 이제 싹이 나게 되겠죠. 이제부터 한 100일 정도 정성을 들이면 큼지막한 당근 200에서 250개 사이 수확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